안녕하세요. 농촌스토리입니다. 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중에 텃밭에 심어놓은 복숭아 나무에 방제를 하러 왔습니다. 방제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입니다. 이 알타코아인데요. 복숭아, 심식나방, 순나방, 유리나방을 방제합니다. 이거는 캐숙탄입니다. 주로 복숭아 가루 진딧물, 갈색 날개 노린재, 썩덩이 나무 노린재, 그리고 후론사이드, 이건 균자입니다. 탄저병, 역병, 잿빛 무늬병. 잿빛 무늬병을 꼭 방제를 하셔야만이 저장할 때 오래 할 수가 있습니다. 나무가 이제 많이 무성해졌기에 방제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. 저는 올해 한 가지 실험을 합니다. 이렇게 봉지를 싼 것과 봉지를 싸지 않고 재배하는 그 차이가 정말 나는지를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무작정 봉지를 싸다 보니까 너무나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. 제가 심어놓은 나무는 몇 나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성목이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열매가 달립니다. 어, 한 나무당 수백 개가 달리기 때문에 이 나무들을 다 싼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 나름대로 시간 손실이 되기 때문에 올해는 한번 테스트를 해서 정말 봉지를 싸야 되는지 싸지 않아도 되는지 한번 실험합니다. 방제 요령은 잎 뒷면도 잘 하셔야 됩니다. 잎 뒷면에는, 이게 잎 뒷면이죠. 이 뒷면이 기공이 있습니다. 기공. 숨을 쉬죠. 그리고 잎 앞면에는 광합성하죠. 탄소 중화작용을 하여서 뿌리로 영양분을 내리면 그 뿌리에서 다시 줄기와 잎을, 잎으로 열매로 양분을 공급해 주지요. 그래서 뒷면도 아주 중요합니다. 주로 진딧물 같은 충들이 뒷면에 서식하고 있죠.
뒷면도 잘 꼼꼼하게 해주시고 또 위에도 특히 또 열매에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열매에 해주시지 않으면 대충 하시면 탄저병도 올 수가 있고 노린재가 가해를 할 수가 있고 심식나방, 유리나방들이 가해를 합니다. 한번 방제를 해 보겠습니다. 저는 방제를 할 때 이 깔때기를 이용을 합니다. 이 깔때기가 좋은 점이 멀리 나갑니다. 멀리 나가죠. 멀리 나가고 또 확산이 빠릅니다. 저는 유실수를 방제할 때는 깔때기를 이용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이 멀리 있는 곳까지 일반 분무기가 못 갑니다. 그래서 깔때기 노즐을 조절하면 한 삼 미터까지는 직선으로 나갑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깔때기를 이용을 해서 방제를 합니다. 이렇게 멀리 가죠. 이렇게 저기까지 갑니다. 잘 영상에는 안 보이는데 아주 멀리 갑니다. 밑에도 꼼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잎도 해주시고 열매도 좀 묻혀주시고 이렇게 열매 아래에도 또 위에도 이렇게 듬뿍 주셔야만이 벌레들이 달라들지가 않습니다. 달라들어도 먹지 않겠죠. 약액이 흠뻑 젖어야 됩니다. 흠뻑 젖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 과실을 가해를 합니다. 제가 적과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무 세력이 이제 세다 보니까 정말 많이 달렸습니다.